자, 준비 끝! 이대로 들어갑니다. 멸뽕의 횃불. 여기서 두 개, 두 개, 하나만 안 돼.
광물이 모자란다.
두 개. 마린이니까 굳이 사신 수비할 필요도 없어.
광물이 더 필요하다.
멸뽕의 횃불 아래 무너뜨리자. 이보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갑니다. 벙커 짓고 있죠? 막혀있습니까? 어? 자동문? 감사합니다. 저 여기 온 김에 가스 하나 훔쳐가도 돼요? 뿅! 자, 잘 훔쳐갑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쪽도 전략이 좀 심상치 않은데? 무슨 전략이지? 유령! 유령! 멸뽕의 횃불이 이기나 유령이 이기나 해보자. 어? 해보자, 우리. 유령이 대세인가 보자, 뭐. 그런가 보죠? 아무것도 안 뽑아. 멸자만 간다.
광물이 부족하다.
더블 불멸자. 어? 인구수가 이렇게 많이 늘었어, 원래?
그곳에 소환 기지가 공격받
안되겠다. 미안해! 미안해, 프로브야! 멸자가 더 급해. 미안해. 진짜 미안하게 됐어. 자멸해라. 오백 원, 오백 원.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오백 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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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백 원.
광물이 모자란다.
자, 오케이. 멸뽕의 횃불 갑니다. 들어가자. 옵저버 하나 뽑고. 유령이니까. 고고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멸뽕의 횃불 아래
실험탑이 공격받고 있다.
목숨을 번다. 좋아, 좋아, 좋아. 누가 이기는지 해봅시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하늘이시여. 누가 이기나? 여기도 때려. 강화보호막.
광물이 부족하다.
아, 다 죽는다. 컨트롤, 컨트롤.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광물이 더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스팀팩만 안 되면 돼.
공격받고 있다.
언덕시야. 앞마당 파괴하시고. 아직 안 졌어요, 저. 기술실만 주지 말고. 오케이, 깡패, 깡패, 깡패. 좋아, 좋아, 좋아. 역시
광물이 모자란다.
probe 다 죽었어요. 기술실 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까, 기까. 기깠다, 기깠다. 오불멸, 오불멸. 멸뽕 횃불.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멸뽕의 횃불 님들! 아, 저거 왜 때려? 시잘데기 없는 거 때렸다. 아직 괜찮냐? 내가 이기냐 이거? 이번, 아, 왜 저거 저거 왜 때려 계속. 아이, 혼자 핸디캡. 좋아 좋아 좋아. 역시 간멸자. 야, 멸뽕의 횃불 아래 목숨을 번다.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사나이 기백으로. 좋아. 날릴 거 날려주시고. 님아,
기지가 공격받고
유령이 이거 이봐 유령이 내 끝까지 따라간다. 게임이 이렇게 돼? 결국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추적자 한 마리만 찍을까? 아니야. 쫓아댕겨. 어차피 병력 못 뽑아. 쫓아댕겨 이거. 여기 못 내리게 하고. 구지리 게임 됐죠? 구지리 게임. 구지리 구지리. 오케이. 잘 쫓아댕기고 있어. 어? 도망갔나? 도망갔어? 어디 갔지? Probe. 도망갔는데? 아닌가? 주변에 있지 않을까? 하나가 더 있었어. Command center. 찾아! 이봐요 김구질씨. 왜? 왜 저기야? 누가 날 때렸어. 누구야? 어떤 녀석이 나에게 우유를 던졌다. 어떻게 내가 맞을 수가 있지? 오케이, 여기. 끝까지? 끝까지 싸우겠다. 그건가? 나 부활 간다. 좋아, 쫓아댕겨. 이쪽 command center는 피가 별로 없었어요. 사불멸 사불멸. 부활 간다. <laughs> 게임 왜 이러냐 이거? 뭐야 이거? 감히 무슨 짓이야? 아, 좋아! <laughs> 멸뽕의 횃불 아래 이겼습니다!